오늘은 간만에 공포게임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게임 제목은 루트 8. 이 게임을 하게 된 이유는 한때 인기를 끌었던 공포 게임 8번 출구와 비슷하게 나온 게임이고 스팀 평가가 괜찮은 데다가 가장 중요한 건
그나마 그래도 공포게임이면서 조금 캐주얼한 공포 게임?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아서. <laughs> 과연 그럴까? 시끄럽게 울리는 전화벨 소리와 함께 게임이 시작됩니다.
아주 시끄럽게 울립니다. 받았어요?
Hey, wake up.
늦었어? 지각이니?
게임 방법은 간단합니다. 운전을 하며 주변에 있는 요소들을 확인하고 평소와 다른 부분을 찾으면 됩니다.
버스 정류장에는 한 여성이 기다리고 있고요. 타세요. 타겠냐? 이상현상 목격 시 우측으로, 아니라면 좌측으로 뭐가 틀린지 봐야 되는구나. 이상이 없으면 왼쪽. 1 올라갔다.
이렇게 정답을 맞추면 숫자가 올라가고
8번 도로니까 8번까지 올라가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되게 짧게 끝나겠는데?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틀린 그림 찾기를 시작하는데 유심히 찾아봐도 다른 건 보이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 왼쪽으로 갈게요. 변했네?
잘 보이네요.
2번.
생각보다 눈에 띄는 변화들.
시작부터 다른데요?
응급차에 달라진 사이렌 소리.
무슨 일 있어요? 3번. 벌써부터 달라!
불빛만 달라진 게 아니라
왜?
무서운 게임인 줄 알았는데
뻑큐하고 있는데? <laughs> 아이씨. 야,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 다르네.
그 변화들이 웃기기만 합니다.
5번 왔습니다. 아, 벌써 달라요. 웰컴이 몇 개야 지금. 다른 거는 변한 게 없겠지?
그 와중에도 놀라는 쫄보.
자, 6번. 고래가. 야, 7번. 여기 피가 8번까지 왔습니다. 무진이라는데 여기가?
그렇게 클리어를 하고 전화를 받았더니
다시 전화를 받고
이렇게 끝이 납니다. 뭐야? 하지만 아직 못 본 이상현상이 이렇게나 많아서
<laughs> 이상현상이 57개나 더 있는데 이거를 더 보려면 더 하고 바로 빠르게 볼게요.
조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둥 왜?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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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보고 싶어. 뭔데? 뭐? 아, 거의. 아, 미쳤구나. 그냥 대놓고 다른데요? 어? 한국말 나오는 것 같은데? Speed shift. 뭐야? 뒤에 뭐 따라온다! <laughs> 뒤에 뭐가 와요! 아니요! <laughs> 잡히면 뭐 되나? <laughs> 아, 웃긴데 게임? 아, 좋아 좋아. 아, 이 정도 공포 게임은 할 수 있지. 박수 박수 <laughs> 박수. 응?
공포 게임 하면서 이렇게 마음이 편한 건 처음입니다. 지금까지는 말이죠.
불빛이 좀 안 보인다? 뭐예요? 뭐죠? 뒤로 뒤로 뒤로.
왜? 아! 뭐야, 씨.
이후로는 점점 초조해지더니 공포심이 커지게 됩니다.
휘파람 누구야? 휘파람 누구야? 하지마! 놀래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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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놀랄 거야. 휘파람 누구야? 휘파람 누구야? 휘파람 누구야? 몰라. 아, 놀래키지마. 웰컴. 왜? 어? 사슴, 왕큰이 사슴. 뭐야? 왜 그래? <laughs> 아, 일단 가, 일단 가. 공포 게임 하면은 공포에 잠식된단 말이야. 그게 너무 싫어. 그 전에 빨리 끝내야 돼.
안녕하세요.
저 뭐야 저건 또. 전화, 전화.
전화가 또 울리고 이전과는 조금 다른 엔딩을 보고
뭐야?
마음을 먹습니다.
하지마. 뭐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전화 받아, 빨리 받아. 받을 거면 빨리 받아. 심정지 아니야 방금? 사고 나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나머지가 좀 많긴 한데 이거 나머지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못하겠어. 아, 공포에 잠식됐어. 오늘의 게임 루트8이었고요. 처음엔 웃긴 줄만 알았는데 깜짝 놀라는 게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또 놀랄까봐 싫어. 놀라기가 싫어 나는. <laughs> 그만 놀랄래.